음, 우리 친구들 페이지 사십팔 쪽입니다. 영상 듣고 있는 친구들. 바로 시작해서 보도록 할게요, 얘들아. 얘들아, 홈스쿨링은요, 이점을 제공합니다 라는 거예요. 선택한 사람들한테. 난 전통적인 교육의 방식을 따르지 않을 거야 라는 사람들한테 이점이 듭니다 라는 거야. 그러나 전원의 시그널 필긍동이죠, 얘들아. 그러나 학생들은요, 얘들아, 만들 수 있다라는 거예요. 무엇을? 심각한 사회적인 문제를, 어, 필부에게 시그널이네. 사회적인 문제를 겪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만약에 얘들아, 무엇이 특정, 얘들아, caution이 뭐예요? caution? 조, 조심이란 뜻이죠, 얘들아. Precaution 하면 미리 조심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미리 우리가 조심하지 않으면 사회적인 문제가 생길 수 있다라는 거예요. 여기까지 했을까요? 예를 들어서 나왔으니까 는이 되겠죠, 얘들아. 지금 사회적인 문제가 생길 수 있다라는 거야. 우리가 뭔가 미리 조치를 취하지 않으면요. 사회적인 상호작용은 생각이 됩니다. 뭐라고? 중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라는 거예요. 어디에서 얘들아? 초등학교에서요. 아, 사회적인 얘들아 상호작용이 중요하대. 그러니까 여기 체크해줘야겠죠. 사회적인 상호작용이 중요해. 왜냐하면요. 지식인데 어떤 지식이냐면요. 학생들이 go 가는 거 얘들아. 학교에 가는 거예요. 얻기 위해서. 여기 한 번만 체크할게요, 얘들아. 얘들아 갔을 때 얘들아, 요 미안해. 요 친구로 갈게요. as as로 갈게요. as as로. 요렇게 주어 잠깐 지어주고 중요합니다 라는 거예요. 지식만큼이나 학생들이 얻는 지식만큼이나 뭐가 진짜 중요하다 얘들아? 사회적인 상호작용이 as as 중요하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가 학교에 가서 배우는 이런 지식적인 측면도 너무 중요하지만 사회적인 상호작용도 너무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얘들아, 가장 큰 문제, 최상급이네. 오케이, 큰 문제요. 지금 문제인데 명명독이니까 수식구조로 갈게요. 아이들이 겪는 가장 큰 문제는요. 뭐 했을 때 얘들아? 홈스쿨이요. 뭐 that 이하 했을 때요. 그들이 잃어버린다고요. 중요한 기회를 잃어버려요. 그들의 동료들과 뭐 상호작용할 수 있는 이런 기회를 음, 잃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요, 그랬을 때 부모님은요, 반드시 추가적인 뭘 해줘야 되는지. 얘들아, 계속해서 얘기하는 게 무슨 얘기야? 뭔가 상호작용과 같은 얘기죠. 부모님들이 얘들아, 지금 뭐 이러한 기계를 만들어주는 뭘 가져야만 합니까, 얘들아? 책임을 가져야만 합니다. 아니면 이용 가능성을 맡아야만 한다라는 거야. 책임이겠죠. 그럼 뭐 들어가면 돼? 책임을 맡아야만 합니다 라는 거예요. 이해했을까요, 얘들아? 아, 홈스쿨링 할 때 가장 큰 문제는 바로 무엇이다? 상호작용을 할 기회를 잃어버리기 때문이에요. 그래서요, 너는 시작할 수 있다라는 거야. 여기서 너는 부모님이 되겠죠. 뭐 함으로써 얘들아? 알게 함으로써요.
야, 뭐 알게 함으로써 무엇 무엇을 알게 하는 건데 너가 사는, 얘들아, 너가 시작할 수 있는 거야. 너가 사는, 얘들아, 뭘 아는 거야? 이웃을 아는 거예요. 되었을까, 얘들아? 얘들아, residence는 무슨 뜻이에요? 헷갈리면 그럼 이웃인지 거주인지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이해됐을까요? 음. 얘들아, 여기선 neighborhood는 동네 정도로 알아가도 좋을 것 같아요. Find out, 찾으세요. 얘들아, 무엇을? Where, 지금 다른 아이들이요. 그 지역의 다른 아이들이 어디에 사는지 찾으세요. 여기까지 했을까요? 그리고 뭐 하세요, 얘들아? Make a point. 지금 뭐 하세요, 얘들아? 그들이 서로서로 알게끔 하고요. 그들의 부모님과 지금 사귈 기회를 만드세요 라는 거예요. 이해되었을까요, 얘들아? 음, Once. 일단요, 얘들아, 이런 기회가 have been established. 설립이 되면요. 만들어지면요. 얘들아, 뭐 하세요, 얘들아? Organize. 지금 제공하세요. 이런 이벤트를 제공하래요. 어떤 이벤트냐면요. 주는 당신의 아이에게 기회를 주는 이런 이벤트를 만드세요라는 거야. 근데 그 기회가 어떤 기회냐면요. 노는 거예요. 다른 지역의 아이들과 놀 기회를 제공할 그런 이벤트를 만드세요라는 거야. 누구, 얘들아? 비슷한 나이예요. 여기까지 했을까요, 얘들아? Weekend. 무엇은요, 얘들아? 지금 주말에 fishing trip이라던가 바베큐는요, 환영이 될 거다 아닌 거예요. 지금 뭐 다른 부모님들에 의해서요. 그리고 뭐 합니까? Enjoyed. 즐겨집니다 라는 거야. 다른 아이들에 의해서도 즐겨집니다 라는 거예요. 그리고요, field trip인데 어떤 field trip이냐면요. 학교와 관련된 학교 숙제와 관련된 이런 field trip은요. 어떻습니까, 얘들아? 좋은 방법입니다 라는 거야. 뭐 할 수 있는? 하게 할 수 있는 사회적인 상호작용을 작용하고요. 자, 사회작용을 하게 하고 교육을 제공하는 훌륭한 방법이다 라는 거예요. 여기까지 했을까요, 얘들아? 얘들아, 그럼 동네를 알아라야, 동네를 알아라야 아니면은 거주지를 알아라야? 동네가 되겠죠. 이해됐을까요? 그럼 뭐가 돼야 돼? 답은 삼 번 아니면 오 번이 되겠죠. 얘들아, residence는 약간 특정 거주지 같은 느낌이에요. 특정 거주지. 써놓을게요. 특정 거주지. 여기까지 했을까요, 얘들아? 그리고 뭐 하는 것은, 가입하는 것은요. 동네 스포츠팀에 가입하는 것은 최고의 방법입니다 라는 거야. 어떤 최고의 방법이냐면요. 만들어내는 적절한 사회적 방법을 만, 사회적 발달을 만들어내는 최고의 방법입니다 라는 거예요. 얘들아, 스포츠를 하면서요. 아기들은요, 보냅니다. Spend 시간 ing지, 얘들아. 함께요. 참여하면서요. 팀으로서 참여하는데 시간을 보낸다 라는 거야. 뭐 하기 위해서, 얘들아? 성취하기 위해서요. 공동의 목표를 성취하기 위해서 시간을 함께 보낸다 라는 거예요.
여기까지 했을까요? 얘들아, 같은 주어 kids고요. 드라이브는 얘들아 만들다라고 해서 뭔가 만들어지는 거야, 얘들아. 만들어지는 거야. 그들의 욕망으로요. 성공하고자 하는 그런 양, 그런 욕망에 고무되어서 그런 고, 그런 욕망으로 만들어져서요. 아이들은요, 형성합니다 라는 거야. 그러니까 지금 이걸 통해서 깊은 목표를 성장하는 거야? 깊은 유대감을 성장하는 거야? 유대감이 되겠죠. 지금 이거 계속 상호작용에 관련한 얘기니까요. 깊은 유대감을 서로서로 만들어냅니다라는 거야. 이 시간 동안에요. 게다가요, 스포츠를 하는 것은요, 제공합니다라는 거야. 좋은 환경을요. 아이들이 배울 수 있는 어떻게 얘들아, 뭐 훌륭한 이런 위너들이 될 수 있는지요. 너그러운 그런 위너들이. gracious는 얘들아 너그러운이라는 뜻이죠. 그리고 뭐 할 수 있는지 받아들일 수 있고요. 그리고 극복할 수 있는 거예요. 내가 얘들아 항상 이기는 건 아니라 당연히 실패도 하잖아요. 이런 실패를 극복하는 방법을 배우게 합니다라는 거예요. 여기까지 했을까요? 그럼 이렇게 봤을 때 글의 요지로 가장 적절한 것은 한솔아 몇 번이 되겠어? 스포츠는 아이에게 강인한 정신력을 길러준다. 맞아, 아니야? 아니죠. 그 다음에 이 번에 혜원아, 혜인아, 정부 차원의 홈스쿨링이 지원책이 마련되어야 한다. 아니죠. 그 다음에 삼 번에 타인과의 상호작용이 초등교육의 최우선 목표이다. 민준아, 맞아, 아니야? 이게 맞나요? 한번 볼게요. 사 번에 홈스쿨링 부모들은요, 아이의 사회성 발달을 위해서 노력해야 된다. 맞아, 아니야? 이것도 맞죠, 얘들아? 갔을 때 홈스쿨링은 학교 교육보다 더 많은 시간 노력을 필요로 합니다 라는 거죠. 얘들아, 갔을 때 얘도 괜찮은 것 같아요. 얘들아, 그럼 여기에서 얘들아 가장 적절한 걸 골라볼 거야. 얘들아, 우리 지금 초등교육에 관련한 얘기예요. 이해됐을까, 얘들아? 근데 초등교육인데 어디에서 이루어지는 초등교육이야, 얘들아? 홈스쿨링 하면서 하는 거죠. 얘 핵심 소재가 빠진 거죠. 이해됐을까요, 얘들아? 얘들아, 홈스쿨링은 많은 시간과 노력을 필요로 하는데 글의 주제 자체가 학교 교육보다, 얘들아, 학교 교육보다 더 많은 시간과 노력을 필요로 합니다. 학교 교육보다 더 많이 필요해요가 아니라 그냥 이런 홈스쿨링을 하는데 지금 어떻게 아이들이 사회성 발달을 위해 노력해야 되는 거지 학교보다 더 노력해야 된다 그런 내용이 아니에요. 여기까지 했을까요? 그래서 정답은 사 번. 이렇게 가주시면 된다라는 거야. 민준이 이해됐을까요? 오케이. 그다음에 넘어가서 보도록 할게요, 아기들. 그 다음에 얘들아, 우리 그 다음에 얘들아 안 받았었죠? 되었을까, 얘들아? 우리 아기들 어휘 한 번만 볼게요. 어휘. 선생님이 나눠준 단어장 한 번만 볼까요, 아기들? 얘들아, 삼 쪽 볼게요. 삼 쪽. 선생님이 시간 잠깐 줄 테니까 얘들아 유닛 이 있죠? 유닛 이, 유닛 이 전체 삼 쪽부터 유닛 이요. 유닛 이 삼 쪽부터 얘들아 몇 쪽까지냐면 아기들 오 쪽까지네요. 삼 쪽부터 오 쪽까지 모르는 단어 잠깐 체크할게요. 선생님이 시간은 삼 분 정도 드릴게요. 아기들 시작할게요.